자, 반갑습니다. 자, 우리 랜드멘토 TV 5월 셋째 주 또 뉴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부동산, 특히 오늘은 가덕도 신공항에 대한 5월 셋째 주 주간 뉴스를 또 따끈따끈한 뉴스를 가지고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가덕도 공항이 여러분들이 이제 김해공항이 확장되는 것이 이제 폐지가 되고, 이제 4.7 보궐선거 이전에 가덕도 공항이 특별법으로 이제 2030 등록 엑스포가 이제 유치를 하게 되면은 그 전에 이제 그 등록 엑스포와 같이 맞물려서 가덕도 신공항까지 개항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지금. 그런데 지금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조간신문에 보니까 부산일보도 나오고 국제신문도 이제 이렇게 나왔는데, 가덕도 공항 이제 특별법 보다는 이제 위에 하위법을 이제 입법 예고를 한다 하고 이렇게 이제 오늘 뉴스가 나왔습니다. 하위법을 입법 예고하겠다 이런 나오고, 그렇죠. 국제신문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보니까 예, 여러분들, 야, 이제 이렇게 이제 가덕도 공항이 비행기가 확 뜰 날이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네요. 자, 국토부에서 특별법을 제정에 따라서 하기 전에 가덕도 신공항을 이제 원활하게 추진하기 위해서 하위법을 제정을 하는데 21일부터 40일 동안 입법 예고한다. 시행령, 시행규칙이죠. 이제 그래서 이제 40일간 입법할 것을 예고한다는 건데, 그게 과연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별법 제정에 따라서 그 사업이 원활한 추진을 하기 위한 하위법을 입법 예고한다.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이제 준용해 만들어졌다. 이렇게 지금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그 하위 법령이 과연 뭐냐? 기본 계획을 실시 계획 수립을 하고 신공항 건립 추진단을 구성하고 이제 운영을 어떻게 할 것이냐는 거하고, 예, 제가 이제 관심을 갖는 거는 주변 지역 개발 사업을 지정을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가덕 신공항이 만들어지면은 이제 반경 10km까지 주변 지역을 어떤 개발 사업을 만들 거냐, 그걸 지정하자. 이제 이런 게 이제 하위 법령에 넣겠다는 이야기죠. 또 재정을 어떻게 지원할 것이냐, 또 지역 기업을 우대하자. 이제 이 사업에 이제 참여시켜서 이제 그런 내용이 하위 법령에 담자. 요걸 입법 예고하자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계획을 수반하는 대상과 실시 계획을 이제 도서 보상 계획 등을 해서 14개 종을 규정을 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제가 이제 또 관심 있게 하는 거는 10km 범위 내에서 주변 개발 예정 지역을 지정, 이렇게 지원 대책을 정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심사를 거쳐서 2022년 9월 17일 날 공포 시행을 하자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법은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 보면은 정책자료, 법령정보, 입법 예고에 보면은 이 법령하고 이제 입법 예고될 것들에 대한 자세한 공고문을 보면서 앞으로 가덕도가 이제 여러분들 특별법을 진행하는 과정, 그리고 에코델타시티와 연계해서 그 지역 주변을 개발하는 것들의 어떤 순서를 밟아서 갈 것인지, 또 이제 사전 타당성 조사가 이제 어느 업체하고 같이 갈 것인지, 또 아니면 그걸 또 이제 뭡니까 수의계약으로 해서 갈 것인지, 입찰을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자세히 볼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것들이 특별법 제정, 하위법령, 입법 예고 이런 것들도 있지만은 이제 결국은 이제 내년 그 3월 달에 대통령 선거 전까지 계속해서 이제 이런 법령이나 세미나나 이런 것들을 많이 이루어질 겁니다. 앞으로. 그래서 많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제 그 대통령 선거 때 또 각각 또 이제 가덕도 공항을 또 뭡니까 공약 사업으로서 이제 이렇게 하겠다, 나는 좀 빨리 가겠다, 나는 어떻게 하겠다, 이제 이런 것들이 만들어질 것 같고, 또 이제 6월 달이 되면은 지자체, 또 우리가 이제 뭐 떠들썩 해가지고 뭐 보궐선거를 했지만은 또 6월 달이 되면은 또 지자체 단체장들 또 선거가 있잖아요. 그때 또 이제 되면은 가덕도 공항, 에코델타 시티 주변 개발, 그렇죠. 또 그리고 이제 그 제2신항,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제 진해신항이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예타가 이제 지금 첫 번째 예타가 이제 한번 탈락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12조 7천억 사업이 탈락이 됐는데, 그게 이제 약 한 8조 원대 사업으로 이제 규모를 좀 줄여서 이제 이번에 이제 신청을 합니다. 그 사업들하고 이제 연계해서 국제자유물류도시 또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이제, 그리고 저 에코델타시티하고 연결해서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지켜보시면서 앞으로 또 우리가 랜드멘토 TV하고 연계해서 여러분들이 계속 지켜보시면서 연구하고, 그리고 또 같이 서로 논의하고 여러분들이 문의하고 해서 투자하는데 절대 실패하지 않고 우리 랜드멘토와 같이 하시면은 반드시 성공하고 부자 되도록 저희들이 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